연구에서 사용하는 변수들과 여러 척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측정의 개념은 이론을 구성하고 있는 개념들을 현실 세계에서 관찰이 가능한 자료와 연결해 주는 과정을 말합니다. 경험적인 영역과 추상적인 영역은 서로 별개의 것이기 때문에 이들을 연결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개념적 정의라는 것은 사전에 표현된 것과 같은 것인데요. 개념을 이론적으로 문자로 정의한 것이고요. 조작적 정의라는 것은 직접 측정하기 쉽도록 구체적으로 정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보 탐색이라는 개념이 있다면 이론적으로는 그 개념을 정의를 해보면 의사결정을 목적으로 필요한 정보를 의도적으로 탐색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는데요. 이 개념을 가지고 설문조사에서 응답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작적 정의를 하면 정보 탐색에 대해서 리커트 5점 척도로 표현되는 응답자의 정보 탐색 빈도의 정도라고 정의를 할 수 있고요. 정보 탐색을 많이 했는지, 보통 정도로 했는지, 전혀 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해서 수치화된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리커트 5점 척도라는 용어가 나왔는데요. 리커트 척도는 설문조사에서 사용되고 응답자가 설문에 제시된 문장에 얼마나 동의하는지를 숫자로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리커트 척도는 등급법에 해당합니다. 등급법의 예를 보면 케이스 1에서는 보통 수준보다 상당히 좋다부터 보통 수준보다 상당히 나쁘다까지 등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케이스 2에서는 동의를 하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전적으로 동의한다부터 절대 동의하지 않는다까지 5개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리커트 척도라는 것은 설문 응답을 평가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척도이고 양극단의 의견을 모두 포함해서 여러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스타벅스에서 가끔 설문조사를 하는데요. 스프링 프로모션 한정 음료를 출시한 메뉴인데 이 컨셉이 분위기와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를 물어보고 있죠. 응답란에는 이것처럼 양극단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부터 매우 어울린다까지 5개로 나눠져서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선택이 될 텐데 가운데에는 보통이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5개로 구분해서 질문하는 것이 리커트 5점 척도 방법이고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이제 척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측정을 하는 데에는 레벨이 있는데요. 정보가 별로 없는 명목 척도부터 정보가 가장 많은 비율 척도까지 단계별로 있습니다. 명목 척도, 서열 척도, 등간 척도, 비율 척도 이렇게 순서대로 있고요. 명목 척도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변수이고 nominal이라고 부릅니다. 서열 척도는 이름을 가져서 구분이 될 수 있고 순서가 있는 변수입니다. 등간 척도는 이름과 순서가 있고 동일한 간격을 가지는 변수입니다. 비율 척도는 등간 척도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름과 순서와 동일한 간격을 가지고 계산도 가능한 절대 제로값을 가지는 변수입니다. 명목 척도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명목 척도는 응답 대안들을 상호 배타적으로 분류하기 위해서 각 응답 대안에 임의적으로 숫자를 부여한 척도입니다. 부여된 숫자는 크거나 작다는 의미를 가지지 않고요. 의미 없는 숫자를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숫자를 바꿔도 상관없는 것이죠. 단지 숫자에 특정 이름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명목 척도의 예를 들어볼게요. 귀하의 성별을 물어볼 때 남성이 1, 여성이 2로 되어 있지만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성별이라는 변수는 명목 척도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소셜미디어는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업 등등 많은데 각 미디어에 부여된 숫자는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소셜미디어라는 변수는 명목 척도로 사용됩니다. 또 다른 명목 척도를 예를 들면 커피점 브랜드를 들 수 있고요. 백화점 이름도 순서와 상관없이 부여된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명목 척도인가를 판단할 때는 순서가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순서가 없다면 명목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서열 척도입니다. 서열 척도는 조사 대상들의 특성이 서열대로 순서대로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학교 성적은 등급으로 나눠져 있지만 각 등급 구간이 동일하게 구분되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부여된 숫자에는 명백하게 순서가 있습니다. 설문 예를 보면 수능 언어 점수는 몇 등급인지 물어보는 것인데 1등급, 2등급, 3, 4등급, 5, 6등급, 7등급 이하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요. 순서는 명백하게 나타나 있지만 1등급과 2등급 사이의 간격과 3, 4등급과 5, 6등급 사이의 간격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간격은 동일하지 않고 이름과 순서만 명백한 것이기 때문에 수능 등급은 서열 척도입니다. 다음은 등간 척도입니다. 등간 척도는 간격 척도라고도 하는데요. 등간 척도는 범주의 서열 정보와 더불어서 거리 정보를 갖는 척도입니다. 숫자 간의 차이는 절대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온도는 좋은 예인데요. 절대적인 제로가 존재하지 않죠. 제로는 얼음이 어는 온도를 나타내기 위한 것이지 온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학자에 따라서 리커트 척도를 서열 척도 혹은 등간 척도라고 취급합니다. 5점 척도를 예를 들어 볼게요. 예에서 보듯이 설문 문항에 대해서 보기를 보여주고 있죠. 설문지를 작성할 때 보기를 보여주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지난 6개월 동안 과제 준비를 위하여 학교 도서관에 매우 자주 방문하였다 라는 질문에 매우 그렇다면 체크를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죠. 연구를 위해서 실제 설문 문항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부모님이나 친척들과 나의 장단점이나 성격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다 라는 설문에 전혀 그렇지 않다부터 매우 그렇다까지 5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 5가지 안에 정도를 표시를 하면 되는 것인데요. 사람들마다 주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 그렇지 않다라는 그 정도가 각각 기준이 좀 다르겠지만 통계 분석에서는 이들을 모두 포함해서 분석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리커트 7점 척도의 예인데요. 5점 척도에 비해서 세분화되었기 때문에 정확하다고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응답 시간이 길어진다는 단점도 있어서 어떤 것이 더 좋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중간에 응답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니까 7점 척도보다는 5점 척도가 더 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거를 할지 먼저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예를 보면 인지적 직업 이미지를 평가를 하는 것인데요. 인지적 직업 이미지라는 용어가 응답자한테는 생소한 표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인지적 직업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앞에 해두고 있죠. 이렇게 설명을 붙이는 것은 설문조사를 하기에 아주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리커트 7점 척도는 응답을 7개 중에서 선택해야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도 전문 지식이 요구된다 라는 질문에 전혀 그렇지 않다부터 매우 그렇다까지 정도를 7개 구분했고 가운데에는 보통이 있는 리커트 7점 척도였습니다.
이번에는 리커트 4점 척도인데요. 보통이다 라는 가운데에 있는 수준을 제거를 한 것입니다. 어떤 설문의 경우에는 가운데를 응답하는 경우가 지나치게 많이 생기는 경우에 그런 문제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 응답을 없애버리고 긍정 또는 부정으로만 명백하게 응답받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연구자가 필요에 따라서 결정을 하면 됩니다. 등간 척도의 문제를 살펴볼까요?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리커트 5점 척도로 작성한 예를 보겠습니다. 이 서비스에 대한 설문에서 응답자 ABC가 각각 2, 3, 5로 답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 경우에 CBA 순으로 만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더 선호하는 정도가 다른 이들과 더 만족하는 정도의 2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점 간의 거리가 절대적인 의미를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통계 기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간격이 일정하고 응답자 간에 동일한 의미를 부여한다는 가정하에서 일반적으로 등간 척도로 간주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비율 척도입니다. 비율 척도는 범주, 서열, 거리의 정보에 추가적으로 비율의 정보를 갖는 척도로 가장 정보가 많은 척도입니다. 비율 척도는 0을 포함하고 각각의 값이 절대적인 의미를 가지고 척도점의 의미를 누구나 동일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척도입니다. 귀하의 나이는 만으로 몇 세입니까? 이것을 숫자로 기입을 하면 비율 척도가 됩니다. 또 한 달 동안 음식 배달 주문을 몇 번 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에 숫자로 몇 번이라고 적도로 설계한다면 이것은 비율 척도가 됩니다. 척도를 비교하자면 맨 아래에 있는 명목 척도와 서열 척도는 질적 데이터이고 등간 척도와 비율 척도는 양적 데이터라고 합니다. 각 척도를 비교하는 표를 볼게요. 명목 척도는 측정 대상의 특성을 분류하고 확인할 목적으로 숫자를 임의로 부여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서열 측정은 명목 측정 특성을 그대로 가지면서 측정 대상 간의 순서를 같게 하는 것입니다. 등간 측정은 서열 측정 특성을 그대로 가지면서 숫자 간의 간격을 동일하게 측정하는 것이고요. 비율 측정은 등간 측정 특성을 그대로 가지면서 측정값 사이의 비율 계산이 가능한 것입니다. 숫자 부여 방법을 보면 명목 측정은 확인을 위해서 분류로만 사용하는 것이고요. 서열 측정은 순서가 있는 숫자에 따라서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등간 측정은 상대적인 크기를 비교할 수 있고요. 비율 측정은 절대적인 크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보면 명목 측정에는 성별이나 직업이 있는데 성별이나 직업은 각각 순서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명목 측정에 속합니다. 서열 측정에는 후보자 선호 순위 같은 것이 있고요. 등간 척도에는 온도, 광고 인지도, 만족도 이런 것들이 있고 비율 측정에는 투표율, 무게, 소득, 나이, 가격 등이 있는데 이것은 실제 값으로 표현해야만 비율 측정이 됩니다. 척도 비교를 특성에 따라서 분류 목적이 되는지, 순서가 있는지, 동일한 간격으로 나눠져 있는지, 절대 0점이 존재하는지를 확인해 봅시다. 명목 척도는 분류만 되고 나머지는 불가능합니다. 서열 척도는 분류가 되고 순서가 존재합니다. 등간 척도는 분류가 되고 순서가 존재하며 동일한 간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비율 척도는 분류가 되고 순서가 존재하며 동일한 간격으로 나눠져 있고 절대 0점이 존재합니다. 이번에는 퀴즈를 풀어볼까요? 읽어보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0초 드릴게요. 첫 번째 퀴즈는 성별에 대한 것인데요. 1번을 여성, 2번을 남성으로 구분했고 1번을 남성, 2번을 여성이라고 해도 상관없는 숫자입니다. 순서가 없는 성별 변수는 명목 척도입니다. 두 번째 퀴즈는 연령에 대한 것인데요. 연령에 대한 질문을 단답형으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연령대별로 나눠서 물어보는 문항이죠. 이 경우는 1, 2, 3, 4번이 점점 연령이 높아지니까 명백하게 순서가 있고요. 하지만 구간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등간 척도는 아닌 거죠. 서열 척도입니다. 연령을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손실이 생기게 됩니다. 연령을 이렇게 단답형으로 물어보게 되면 절대값 0이 존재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설문 문항에서는 연령이 비율 척도입니다. 비율 척도로 받은 것은 다른 척도로 바꿀 수도 있는데요. 대신에 다른 척도로 바꾸면 원래 가지고 있던 중요한 정보를 잃게 됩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측정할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학위 논문에 사용했던 자료들을 예를 들어 볼게요. 학위 논문 거의 마지막 부분에 설문지가 첨부되어 있으니까 다른 연구자들이 설문지를 어떻게 작성했는지를 보면 도움이 될 겁니다. 먼저 리커트 5점 척도를 받은 예를 보겠습니다. 개인 혁신성에 대한 질문인데요. 나는 평소 새로운 정보기술에 대해 관심이 많은 편이다 라는 항목에 전혀 아니다, 아니다, 보통이다, 그렇다, 매우 그렇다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평소 새로운 정보기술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편이라면 매우 그렇다 라고 체크하도록 설문지를 만든 것입니다. 이번에는 등급법의 예를 보겠습니다. 케이스 A에서 귀하께서는 어떤 것에 동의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절대 동의 안 한다부터 전적으로 동의한다까지 5개로 구분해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케이스 B에서는 귀하께서는 선거에 투표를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절대 투표하지 않는다부터 꼭 투표할 것이다 라고 질문하는데 중간에 빈칸이 있습니다. 그 중간쯤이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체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 케이스 C에서는 귀하께서는 어떤 제품이 성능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보통 수준을 기준으로 해서 보통 수준보다 매우 나쁘다, 보통 수준보다 상당히 좋다까지 구분해서 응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어휘 차이 척도법인데요. 커피 브랜드 A와 B의 이미지를 표시하게 할 때 양극단에 반대되는 의미를 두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능동적으로 서비스를 하는지 아니면 수동적으로 서비스를 하는지를 물어보는데요. A는 능동적인 편이고 B는 약간 수동적인 편으로 체크가 되어 있죠. 분위기가 현대적인 환경인지 전통적인 환경인지를 고르도록 만드는 것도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순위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앞으로 우리나라 병역 제도가 변화된다면 어떤 제도를 선호하는지 순서를 번호로 기입하는 것이죠. 1, 2, 3, 4위를 선호하는 순서대로 입력하는 방법이라서 응답이 쉽고 시간이 적게 걸리지만 단점으로는 순서를 매겨야 하는 대상수가 아주 많아지면 순서를 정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응답자가 응답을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5개 이하로 만드는 게 좋은데요. 이 예처럼 4개 항목에서 순위를 정하는 것이면 좋은 수집 방법입니다. 다음은 양적 판단법에서 고정 총합 척도법인데요. 예를 들면 귀하께서 냉장고를 구입할 때 다음 속성들 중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도를 100점을 분할해서 할당하세요 라는 설문 문항입니다. 합계가 100점이 되도록 나눠 적는 것이기 때문에 대상이 많아지면 응답하는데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비율 척도로 자료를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분석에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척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